조란 맘다니 뉴욕시장 당선인이 새해 전야인 31일 자정 올드시티홀 지하철역에서 취임 선서를 할 예정입니다. 최근 몇 년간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전기요금이 내년에도 미 전국에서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명석 뉴욕한인회장의 판공비 수령 논란 이후 이사장 자리를 놓고 불거진 내분 사태가 일파만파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최근 식료품 물가 상승세가 정점에서는 다소 완화됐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지만 장바구니 물가는 여전히 부담스럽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모두가 누릴 수 있는 권리, 바로 아름다움입니다. 키스는 누구나 더 쉽고 당당하게 자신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세상을 꿈꿉니다. 키스는 우리 모두의 미래가 더 아름답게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당신의 아름다움의 모든 순간, 키스가 함께합니다.
조란 맘다니 뉴욕시장 당선인이 새해 전야인 31일 자정 올드시티홀 지하철역에서 취임 선서를 할 예정입니다. 자정에 진행되는 취임식은 전통에 따라 비공개로 진행되며 취임 선서식 장소로는 일하는 뉴욕 시민들과 함께하겠다는 맘다니 당선인의 의지를 반영해 MTA 지하철역이 선택됐습니다. 맘다니 당선인은 올드시티홀역은 1904년 개통된 뉴욕 최초의 28개 지하철역 중 하나로 노동자들의 삶을 변화시키고자 했던 도시의 이상을 담은 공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맘다니 당선인은 새해 첫 순간에 전철역에서 수백만 명의 뉴욕 시민들을 이끌 취임 선서를 하게 된 데 대해 영광을 느낀다고 덧붙였습니다. 자정 취임 선서는 레티샤 제임스 뉴욕주 법무장관이 집행하며 맘다니 당선인의 가족들도 함께 참석할 예정입니다. 이후 맘다니 당선인은 모든 뉴욕 시민들에게 개방된 공식 취임식, 새로운 시대의 취임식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 행사는 1월 1일 오후 1시 열리며 전통적인 시청 광장 대신 캐니언 오브 히어로즈를 따라 뉴욕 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한 대규모 공개 블록파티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공개 취임식의 취임 선서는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이 맡을 예정입니다. 최근 몇 년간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전기요금이 내년에도 전국에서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방에너지부는 평균 주택용 전기요금이 내년에 약 4% 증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주택용 전기요금은 올해에만 4.9% 증가했습니다. 미국에서 전기요금은 자동차 휘발유 다음으로 가장 큰 에너지 관련 지출이며 난방도 가스가 아닌 전기로 하는 집이 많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올해 미국인들이 전기요금에 얼마나 예민한지 보여주기 위한 사례로 최대 명절로 꼽히는 크리스마스 때 집을 전등으로 꾸미지 않은 한 여성을 소개했습니다. 전기요금 인상에 대한 불만이 쌓이면서 중요한 정치 이슈로 자리 잡았으며 연방 상하원 의석이 걸린 내년 11월 중간선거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은 관측했습니다. 전기요금은 지난달 지방선거와 함께 치른 뉴저지 주지사 선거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주지사에 당선된 민주당의 마이키 셰릴은 전기요금 동결을 공약했는데 에너지부에 따르면 지난 9월 뉴저지주의 주택용 전기요금은 전년 동기 대비 21%나 증가했습니다. 전기요금은 통상 전반적인 물가 인상과 함께 올랐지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천연가스 가격이 급등한 2022년부터 다른 물가보다 빠르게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전력 사용량이 많은 데이터 센터의 건설이 전기요금 인상 원흉으로 자주 지목되지만 이 밖에도 허리케인과 산불 같은 자연재해, 주의 재생에너지 확대 정책, 오래됐거나 파손된 전력망 교체 등 다양한 요인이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은 평가했습니다. 이명석 뉴욕 한인 회장의 판공비 수령 논란 이후 이사장 자리를 놓고 불거진 내분 사태가 일파만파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뉴욕 한인회 문영훈 이사장과 박경훈 부이사장은 29일 베이사이드 삼원각 식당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명석 회장이 봉사직인 뉴욕 한인 회장이 월급을 받아간 것은 적법한 절차 없이 불가능한 일이라며 이 회장의 불투명한 한인회 자금 사용, 조직적인 이사회 방해, 이 회장이 독단적으로 선정한 이사회 구성원 등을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이 회장이 잘못을 인정하고 이를 개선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잘못을 인정하고 개선하면 끝납니다. 그리고 적법하게 투명하게 재정을 운영하면 됩니다. 그러나 이명석 회장은 오히려 자신의 잘못을 지적한 용기 있는 사람들을 공격하고 보복하고 음해하며 심지어 삼류 찌라시들이 하는 뒷조사를 하면서 사실을 왜곡하여 사람들에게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들은 이명석 회장에게 엄청난 consequence, 결과로 돌아갈 것입니다.
같은 날 이명석 회장은 보도자료를 통해 지난 3일 문영훈 당시 부이사장이 감사위원장 내정자와 함께 재무담당자에게 거짓말을 한 후 이명석 회장이 발행한 수표들을 불법 촬영해 언론에 배포한 행위는 심각한 범죄라며 이에 대한 조사에 착수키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주장에 대해 문 이사장은 거짓말을 한 사실도 수표들을 불법 촬영한 것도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문 이사장은 지난 6월부터 매달 $2,000의 수표가 발행된 것을 발견하고 이에 대해 여러 차례 이명석 회장과 당시 곽호수 이사장에게 문의를 했으나 답변이 없었고 끝내 이를 언론에 공개할 수밖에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판공비 내지 월급 같은 이런 영수증 없는 돈은 뉴욕 한인의 역사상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단 말이죠. 이게 왜냐하면 자원한 봉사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이게 필요하다면 뭐 본인이 선거에 나왔을 때 나는 받아가야 된다고 공약을 하든지 아니면 총회의 인준을 받아야 되는 게 아니냐는 게 제 생각이에요.
이날 기자회견에서 박경은 부이사장은 이 회장이 불법 수령한 판공비 일부를 반환하며 사태를 매듭지으려 하지만 절도가 발각돼 훔친 것을 되돌려준다고 해서 범죄 사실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명석 회장의 즉각적인 퇴진과 더불어 차량 구입 및 유지와 관련하여 불법적 부당하게 지출된 한인의 자금 전액, down payment 7,500불 포함, 보험료, 할부금 및 모든 유지비 일체를 한인회에 즉각 전액 변제하고 원상 복구할 것을 강력 요구합니다.
문 이사장이 이사장으로서 자격이 없다는 이 회장의 주장에 대해 지난 22일 뉴욕 한인회 회칙위원장이 긴급 유권 해석을 통해 문용훈 이사장은 곽호수 이사장의 사임과 동시에 회칙에 의거하여 이사장의 모든 의무와 책무를 대리할 적법한 권한을 가질 수 있다는 답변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번 기자회견에 대해 이명석 회장은 30일 보도자료를 통해 자신은 한인 회장으로 단 1불도 공금 횡령 또는 불법행위 한 적이 없다고 하고 문용훈 이사를 미국 법원에 정식으로 명예훼손 혐의로 소송을 제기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최근 식료품 물가 상승세가 정점에서는 다소 완화됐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지만 장바구니 물가는 여전히 부담스럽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연방정부의 최신 통계에 따르면 올 한 해 동안 소고기와 송아지고기 가격은 다른 주요 식료품보다 훨씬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지난해 11월부터 올해 11월까지 소고기와 송아지고기 가격은 부위에 따라 11%에서 최대 25%까지 올랐고 특히 척 로스트와 라운드 로스트, 스튜용 소고기의 상승폭이 컸습니다. 이는 우유나 빵, 닭고기 같은 다른 식료품의 가격 상승률을 크게 웃도는 수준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최근 소고기 수입 관세를 인하해 가격을 낮추겠다는 방침을 밝혔지만 전문가들은 가뭄과 같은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 소고기 가격이 향후 몇 년간 높은 수준을 유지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소고기뿐만 아니라 다른 식료품 가격도 전반적으로 올랐습니다. 커피 가격은 1년 만에 35% 급등했고 아이스버그 상추는 21%, 로메인 상추는 12%, 바나나는 7% 상승했습니다. 이 밖에도 오렌지 주스 가격은 약 12%, 쿠키 가격은 8% 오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한편 여론조사 결과 대다수의 미국 성인들은 최근 몇 달 동안 식료품과 전기요금, 연말 선물 가격이 평소보다 더 비싸졌다고 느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가 상승률은 둔화되고 있지만 소비자들이 느끼는 체감 물가는 여전히 높은 상황이며 전문가들은 당분간 장바구니 물가 부담이 쉽게 해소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연방법원이 뉴욕을 비롯한 민주당 주들을 겨냥한 트럼프 행정부의 연방자금 압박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로드아일랜드 연방법원은 국토안보부가 이민 단속에 협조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뉴욕과 워싱턴 DC 등 일부 주와 도시의 지급을 중단했던 재난지원금을 즉시 복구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재난지원금은 자연재해 대응과 테러 예방 등 공공안전 강화를 위해 사용되는 연방기금으로 판사는 이러한 지원금을 이민정책 이행 여부와 연계하는 것은 불합리하고 불법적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레티샤 제임스 뉴욕주 검찰총장은 이번 판결을 두고 뉴욕의 매우 중요한 승리라며 재난지원금은 주민들의 안전을 지키는 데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뉴욕 연방법원은 뉴욕주의 이른바 그린라이트법을 무효화해달라며 연방법무부가 제기한 소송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린라이트법은 체류 신분과 상관없이 운전면허 취득을 허용하고 차량국이 보유한 개인정보가 연방이민당국에 자동으로 제공되지 않도록 제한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법은 도로 안전을 높이고 이민자 운전자들이 보험에 보다 쉽게 가입할 수 있도록 하자는 취지로 2019년 뉴욕주 의회를 통과해 제정됐습니다. 앞서 법무부는 이 법이 불법 체류자 관련 정보에 대한 연방 이민 당국의 접근을 막아 연방법과 충돌한다고 주장했지만 법원은 해당 법률이 연방법이나 헌법을 위반한다고 보기 어렵다며 법무부의 주장을 기각했습니다. 뉴욕의 대표적인 자전거 공유 서비스인 시티바이크가 관세 인상과 운영비 증가를 이유로 5년 연속 요금을 인상합니다. 시티바이크 측은 성명을 통해 관세 상승으로 인한 비용 부담을 포함해 전반적인 운영비가 크게 늘었다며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개선하기 위한 불가피한 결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시티바이크 측은 관세 외에도 신규 스테이션 250곳 설치, 장비 업그레이드, 유지 관리 비용 증가 등을 함께 언급했습니다. 요금 변경은 단계적으로 적용됩니다. 오는 1월 5일부터 뉴욕시 내 전기자전거 이용 요금이 분당 27센트로 인상되며 뉴저지 지역은 분당 23센트가 적용됩니다. 이어 1월 28일부터는 연간 멤버십 요금이 239달러로 오르는데 이는 현재보다 약 9% 인상된 금액입니다. 다만 저소득층을 위한 할인 멤버십의 월 이용료는 기존과 동일하게 5달러로 유지됩니다. 연간 회원의 경우 맨해튼을 출발하거나 도착하는 45분 이내 전기자전거 이용 시 최대 요금은 5달러 40센트로 제한되고 비회원 요금은 뉴욕시에서 분당 41센트, 뉴저지에서는 분당 35센트로 오릅니다. 잠금 해제 비용은 회원은 계속 무료지만 비회원은 4달러 99센트가 부과됩니다.
뉴저지에 기반을 둔 오션퍼스트 은행과 뉴욕에 기반을 둔 플러싱뱅크가 인수합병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플러싱 은행과의 합병이 완료되면 플러싱 은행은 오션퍼스트 은행에 흡수합병되며 오션퍼스트 은행이 존속법인이 됩니다. 26일 기준 오션퍼스트 은행의 종가인 주당 19.76달러를 기준으로 할 때 이번 거래의 총액은 5억 7,900만 달러에 달하며 이를 통해 뉴저지와 뉴욕의 주요 시장에서 상당한 입지를 확보한 regional 은행이 탄생하게 됩니다. 합병이 완료되면 합병된 회사는 약 230억 달러의 자산, 170억 달러의 총 대출금, 71개의 지점을 통해 180억 달러의 총 예금을 보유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합병과 동시에 오션퍼스트는 2억 2,500만 달러 규모의 투자 계약도 발표했습니다. 워버그 핑커스가 운용하는 펀드의 계열사들과 체결한 이 계약은 합병 완료를 조건으로 신규 발행 주식에 대한 자금 조달을 전액 보장하는 내용입니다. 존 뷰런 플러싱뱅크 행장은 이번 거래는 고객, 직원, 그리고 지역사회에 의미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동시에 거의 한 세기 동안 관계 중심의 문화를 유지해온 플러싱뱅크의 가치를 지킬 수 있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새해를 맞는 맨해튼 타임스스퀘어에 내년 미국 건국 250주년을 기념하는 성조기 세계 크리스털 볼이 등장합니다. 오는 31일 새해 전야의 타임스스퀘어에서는 빨강, 파랑, 흰색 등 성조기 색으로 반짝이는 크리스털 볼로 볼 드랍 행사가 열립니다. 타임스스퀘어에서 열리는 볼 드랍은 1907년부터 개최되어 온 미국의 대표적인 새해맞이 행사로 1월 1일이 되는 순간에 원 타임스스퀘어 옥상에 설치된 타임스스퀘어 볼이 43m 아래로 내려오며 새해를 축하합니다. 타임스스퀘어 볼은 지름 약 3.8m, 무게 약 5,600kg으로 5,280개의 크리스털과 LED 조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국 건국 250주년 기념행사 주관위원회인 아메리카 250에 따르면 올해 행사에서는 타임스스퀘어 볼이 하강한 뒤 성조기를 상징하는 빨강, 파랑, 흰색으로 재점등됩니다. 이후 미국 250주년을 맞이하다라는 제목의 영상이 상영되며 907kg에 달하는 빨강, 파랑, 흰색의 색종이 조각이 흩뿌려집니다. 그 뒤에는 미국의 전설적 음악가 레이 찰스가 연주한 아름다운 미국에 맞춰 불꽃놀이가 펼쳐집니다. 아메리카 250은 내년 7월 4일 독립기념일을 앞둔 전야에도 성조기 색깔의 타임스스퀘어 볼 드랍 행사를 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연방상 하원 의원 127명이 국토안보부에 서한을 보내 트럼프 행정부가 추진 중인 공적부조 규정 개정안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의원들은 해당 규정이 미 시민권자 아동과 이민자 커뮤니티 그리고 공공보건 시스템 전반에 심각한 피해를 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번 서한은 하원에서는 연방의회 아태계 코커스 그레이스 맹 의원, 히스패닉계의 코커스 아드리아노 에스파이렛 의원 등이 주도했으며 상원에서는 메이지 히로노, 알렉사 피디아, 코리 부커 상원의원이 참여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이번 제안은 2022년에 확정된 명확한 공적부조 규정을 폐기하고 기준이 불분명한 새로운 규정으로 대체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것이 이들의 주장입니다. 이에 따라 이민 심사 과정에서 자의적인 판단과 공포, 광범위한 혼란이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기존 규정에서는 일정 기간 이상 현금 지원 등 비교적 제한적인 범위들만 판단 대상이었지만 개정안은 메디케이드, 아동건강보험, 영양보조 등 비현금 복지 혜택까지 확대해 심사관 재량을 넓힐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내년 5월 임기 만료로 퇴임할 예정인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을 비난하면서 그에 대한 소송 제기 가능성을 재차 거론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29일 자신의 저택이 있는 플로리다주 마러라고에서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와 회담 후 공동 기자회견 자리에서 연준 건물 개보수 비용이 과도했다고 주장한 뒤 파월은 그저 무능하다면서 우리는 아마도 그에 대해 소송을 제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추가로 나는 그를 해임하고 싶다면 나는 여전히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파월 의장이 이끄는 연준이 지난 9월 전까지 기준금리 인하에 나서지 않은 것이 불만이었던 트럼프 대통령은 파월 의장의 감독하에 책정된 연준 개보수 비용이 과도했다고 주장하면서 소송 제기 가능성을 지난 8월 거론했는데 이날 다시 언급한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차기 연준 의장 후보를 곧 발표할 예정인 상황에서 다시 파월 의장에 대한 소송 문제를 거론한 것은 파월 의장이 임기가 끝나는 내년 5월 이전에 물러나게 함으로써 자신의 금리 인하 기대를 충족시킬 후임자를 예정보다 더 일찍 등판시키려는 구상에 따른 것일지 주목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차기 연준 의장 후보를 내달 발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차량 가격이 급등하면서 기존의 48에서 60개월 할부로는 월 납입금을 감당하기 어려운 소비자가 늘고 있는 가운데 최대 100개월에 이르는 초장기 자동차 할부 상품이 등장했습니다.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미국 내 신차 가격은 2020년 이후 33% 급등했습니다. 가을 기준 신차 평균 가격은 5만 달러를 넘어서며 팬데믹 기전보다 1만 2천 달러 이상 나가고 있습니다. 가격 부담이 커지자 소비자들은 기존 48에서 60개월 대신 72개월 이상 장기 대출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신용정보업체 익스피리언에 따르면 올해 3분기 차량 구매자의 3분의 1은 6년 이상 대출을 이용했으며 대형 픽업트럭을 중심으로는 100개월짜리 할부까지 등장했습니다. 시장조사기관 JD파워는 11월 기준 신차의 월평균 할부금이 760달러에 이르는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문제는 가격을 낮출 수 있는 대안 자체가 사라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3만 달러 이하 신차 모델은 시장에서 거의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이 같은 구조 속에서 미국의 자동차 대출 잔액은 계속 불어나고 있습니다. 뉴욕 연방준비은행에 따르면 미국인들이 보유한 자동차 대출 규모는 1조 6,600억 달러로 5년 전보다 3천억 달러 이상 늘었습니다. 높은 생활 물가와 금리 부담이 겹치면서 일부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연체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미국 20대가 주로 뉴스를 보는 창구는 숏폼 영상 플랫폼 틱톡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론조사기관 퓨리서치센터가 미국 18에서 29세의 주요 뉴스 소비 플랫폼을 조사한 결과 틱톡에서 정기적으로 뉴스를 본다고 답한 비율이 43%로 가장 높았습니다. 틱톡으로 뉴스를 본다고 응답한 비율은 2023년 32%에 불과했으나 지난해 39%로 증가했고 올해 추가로 늘었습니다. 지난해 40%로 공동 1위를 차지했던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은 올해 틱톡에 밀려 각각 공동 2위와 4위로 내려앉았습니다. 페이스북은 지난해 38%에서 올해 41%로 약진했으나 순위는 공동 2위에 머물렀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인수한 X를 통해 뉴스를 본다는 응답은 21%에 그쳤고 레딧도 18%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조사 대상자들인 18에서 29세는 주로 이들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뉴스를 접한다고 답했습니다. 응답자의 76%가 SNS에서 뉴스를 접하는 것으로 나타나 언론사 홈페이지나 이메일 뉴스레터 등을 압도했습니다. 또 응답자의 50%는 SNS를 뉴스 출처로 신뢰한다고 답했는데 이는 전국 단위 언론사에 대한 신뢰도 51%와 거의 유사한 수준입니다.
뱅크 오브 호프가 드리는 경쟁력 있는 이자율에 6개월 및 9개월 promo 플러스 CD, 가까운 뱅크 오브 호프 지점에서 만나보세요. 이 프로그램은 최고의 금융 서비스로 당신을 존중하는 뱅크 오브 호프 제공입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추진한 감세 법안으로 파국을 맞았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화해한 데는 공화당의 차기 유력 대권 주자인 J.D. 밴스 부통령의 역할이 컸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29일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와 만나 가자지구 평화 구상 이행 방안을 논의하고 취재진의 가자지구 전쟁 휴전 합의를 가능한 한 빨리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29일 우크라이나 문제와 관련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긍정적 통화를 했다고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이 밝혔습니다. 인텔은 미 증권거래소에 제출한 보고서를 통해 자사 보통주 2억 1,477만 6,632주를 신규 발행해 엔비디아의 주당 23.28달러에 매각하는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완료했다고 29일 밝혔습니다.
뉴저지주 남부에서 28일 발생한 헬기 2대 공중 충돌로 조종사 1명에 이어 다른 조종사 1명도 병원에서 치료받던 중 숨졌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브라이언 모이니엔 최고 경영자는 평균 세율 15%의 관세는 무역 갈등 완화로 보고 있다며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내년에는 무역 긴장을 완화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29일 베네수엘라의 마약을 배에 적재하는 부두 지역에서 큰 폭발이 있었다며 베네수엘라에 대해 1월 재집권 이후 첫 지상 군사작전을 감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오픈AI의 AI 챗봇 챗GPT가 출시된 지난 2022년 이후 불과 3년 만에 AI 분야에서 인공지능 열풍으로 젊은 부자들이 늘어나고 있으며 억만장자가 되는데 걸리는 기간이 짧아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수요일인 내일은 대체로 흐리고 오전에 눈발이 날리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34도, 최저기온은 25도입니다. 해 뜨는 시간은 7시 20분, 해지는 시간은 4시 38분입니다. 이상으로 주간 날씨와 세계 날씨 전해드립니다. 이상으로 12월 30일 화요일 TKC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